안녕, 미정원입니다. 오늘은 졸업사진 메이크업 영상을 들고 와봤는데요. 자, 그럼 메이크업 시작해볼까요? 메이크업 스타트! 먼저 렌즈를 껴줄 건데요. 렌즈는 눈동자가 뚜렷하게 보일 수 있는 브라운 렌즈를 껴줄게요. 직경은 동공 사이즈와 비슷한 걸로 선택해줄게요. 피부 베이스로 흰 컬러의 비비크림을 사용해줄 거예요. 컬러 corrector와는 다르게 tone up 시켜주는 역할을 하는 제품이라 피부를 화사하게 tone up 시켜줄게요. 이후 란제리 핑크 베이지 컬러를 사용하여 옐로우보다 화사한 피부 표현을 해줄게요. 이 쿠션은 세미매트한 제형이라 뽀송하게 마무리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 파우더 팩트를 사용하여 유분기를 잡아줄게요. 사진을 찍는 동안에 기름기가 나오는 걸 방지해야 되기 때문에 기름이 가장 많이 나오는 부위의 유분기를 다 제거하듯이 전체적으로 터치해줄게요. 코 음영을 먼저 넣어줄게요. 콧망울을 먼저 모양을 둥글게 잡고 코벽을 쓸고 이어서 눈두덩이까지 음영을 넣어줄게요. 옆광대와 턱 순으로 음영을 넣어줄게요. 최대한 V라인이 될 수 있도록 턱을 열심히 깎아줄게요. 아이브로우 펜슬로 눈썹 및 가이드선을 먼저 잡고 산 부분까지 틀을 먼저 잡아주고 파우더 케이크로 눈썹 컬러를 체인지 시켜줄게요. 카페라떼 컬러를 사용하여 눈에 음영을 줄게요. 삼각존까지 꼭 꼼꼼하게 음영을 넣어줄게요.
드레스 코드를 사용하여 은은한 펄감이 있는 섀도우를 사용하여 눈가가 촉촉해 보이도록 표현해줄게요. 젤 아이라이너를 사용하여 눈매가 처져 보이도록 너무 세 보이지 않도록 밑으로 처지게 그려줄게요. 허니밀크 컬러를 사용하여 눈동자가 보이는 언더 점막에만 섀도우로 채워줄게요. 초콜릿 라떼 컬러를 사용하여 속눈썹 사이사이를 언더를 조금만 메꿔줄게요. 이렇게 하면은 사진을 찍었을 때 눈동자가 더 또렷해 보이고 선명하게 나와서 꼭 해줘야 되는 방법이에요. 뷰러로 꼼꼼히 총총총총총총 컬링 시켜줄게요. 롱앤컬 마스카라를 사용하여 속눈썹을 컬링해줄게요. 피치 페퍼 솔트 컬러를 사용하여 애교살을 더 돋보이게 만들어줄게요. 캐러멜 라떼 컬러를 사용하여 애교살을 더 음영감 있게 표현해줄게요. 뷰러로 한 번 더 찝어주고 마스카라를 그 위에 한 번 더 해줄게요. 이렇게 마스카라를 두세 번 더 해주면 눈매가 훨씬 또렷해 보이고 선명해 보인답니다. 진한 코랄 컬러의 블러셔로 애플존에다가 블러셔를 해줄 거예요. 애플존에다 블러셔를 해주면 귀엽고 생기 있어 보이게 연출할 수 있답니다. 하이라이터를 해줄 건데요. 코끝과 그리고 미간, 그리고 C존, 블러셔와 블러셔 사이사이에 피부가 더 단단해 보이도록 하이라이터를 해줄게요. 심장 폭격 컬러를 사용하여 립 베이스를 먼저 깔아줄게요. 분위기 장착 컬러를 사용하여 립 안쪽에다만 그라데이션으로 표현해줄게요.
메이크업 끝! 머리하고 올게요. 안녕! 오늘은 깨끗하고 뽀송한 피부 표현과 눈매가 또렷해 보이는 아이 메이크업, 수줍은 볼터치, 그리고 얼굴을 화사하게 비춰주는 컬러들을 사용하여 졸업사진 메이크업 영상을 찍어봤는데요. 어떠세요? 마음에 드시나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안녕!
바나나 한 입 먹이라니 내가 생각해도 정말 한심하죠. 나는 바나나 알러지 원숭이 바나나 우유 있어서 행복해. 나는 바나나 알러지 원숭이 바나나 우유 있어서 난 좋아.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안녕!